제가 정말 상담하는 게 귀찮았다면 저는 높게 쓰라고 해서 낙찰 받으러 갈 겁니다. 코칭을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양심이 있어야 된다. 제 말 한마디에 몇 천만 원, 몇 억이 왔다 갔다 해요. 낙찰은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 높게 쓰면. 근데 높게 쓴다고 좋은 게 아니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셨던 게, 저는 다가구를 하고 싶은데 다가구만 전문으로 하는 데가 없어요. 지금까지 저한테 코칭을 의뢰를 했는데 단 한 분도, 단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해드렸습니다. 이거는 제가 자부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곰물주님.
안녕하세요.
지금 촬영하다가 급하게 전화를 막 웃으시면서 받으시길래 또 오늘 수강생분이 낙찰을 받으셨다고요?
네, 오늘도 역시나 낙찰을 또 받으셨습니다. 그 몇 개를 낙찰을 받으셨는지 사실 솔직히 기억이 안 나요. 저번 주에도 받으셨던 것 같고 저저번 주에도 받으셨던 것 같고 해서 요번 달만 해도 7, 8개 정도 받으신 것 같긴 하거든요. 오늘은 더 특별히 기분이 더 좋았습니다.
수강생분이 낙찰 받으신 건데 어떻게 그렇게 또 특별히 기분이 좋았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아유, 당연히 사실 제가 받는 것보다 저희 수강생분이 낙찰받는 게 훨씬 더 기쁘죠. 그러니까 제가 투자해서 하는 거는 이제 저의 직접적인 수익이니까 당연히 기쁘긴 하죠. 그렇지만 많은 수강생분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무지한 상태에서 제 강의를 들으신 거잖아요. 근데 제 강의를 듣고 나서 건물주가 되신 거잖아요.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짜릿한데요?
짜릿하죠. 제가 지금 다가구 코칭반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코칭반 수강생분이 물건을 분석을 해서 저한테 이제 메일을 주시면 메일을 전부 다 확인을 해서 제가 직접 전화를 드려요. 조사하신 내역들이 또 틀렸는지, 맞는 부분들은 뭐가 맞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봐드리면서 자금 계획이나 뭐 대출이나 수익률 분석, 제일 중요한 건 입찰가 선정이죠. 오늘 낙찰 받으신 수강생분이 똑같이 이제 메일 주셔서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물건을 쭉 보면서 좀 매력이 좀 떨어졌어요. 물건에 대한 매력이. 근데 뭐 저는 또 저만의 또 기준이 있을 거고, 수강생분은 수강생분의 또 기준이 또 있을 거예요. 근데 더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물건이 수익률이 얼마나 남는다라는 거는 사실 총 금액이 중요합니다. 총 금액 대비 대출을 얼마를 받아서 월세를 받았을 때 이자를 빼고 남는 게 수익인 거잖아요. 근데 내가 비싸게 낙찰을 받으면 대출이 더 많아질 거고 매도 차익도 없어질 거고 재미가 없어져요. 근데 내가 저렴하게 받으면 안 좋은 물건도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절대적인 가격이 되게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물건이 안 좋았다라는 게 아니라 물건 대비했을 때 가격으로 봤을 때는 조금 매력이 떨어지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물건을 대리 입찰에다가 이미 맡기신 상태에서 금액까지 넣어 놓으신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건을 상담을 해드리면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금액은 너무 과한 것 같다, 확 낮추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 확 낮춘 금액으로 입찰을 하셔가지고 오늘 낙찰을 받으셨어요.
얼마나 낮게 해요?
한 10억 6천 정도를 쓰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10억 조금만 넘기자고 해서 지금 금액 보니까 더 쓰셨네요. 쓰시기는 10억 1,700 쓰셨더라고요. 10억 6천을 쓰시고 싶었지만 제가 내리라고 해서 10억을 써야 되는데 또 낙찰 받고 싶은 또 욕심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서 조금 더 올려서 10억 1,700에 받으셨더라고요.
그래도 4,300이면 그랜저 한 대 값을.
그래가지고 제가 수강생분이랑 이제 통화를 하면서 기쁘게 이야기를 했고, 수강생분도 네, 감사하다. 그 전화 한 통으로 해가지고 지금 4,300만 원을 아껴드린 거죠.
소고기 사드셨나요?
일단은 제가 차 한 대 받으려고 해요.
<laughs> 장난입니다. <laughs> 그래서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저가 이쪽에서 오래 하고 있다고 해도 이 입찰 금액을 알 수는 없어요. 누가 알겠어요. 신이 와도 모를 건데 그런 금액을 다 맞출 수는 없지만 사실 더 기억에 남는 게 저희 수강생분이 상담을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입찰도 많이 하셨고 패찰도 많이 하셨어요. 그날 전화를 할 때도 조금 지쳐 있었다고 해야 되나요? 수익을 위한 낙찰을 받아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낙찰을 위한 낙찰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그때마다 건물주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가격을 낮추셔라, 가격을 낮추고 쭉 입찰하자, 이 말씀을 듣고 계속 지속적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낙찰을 받아서 너무 감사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낙찰 받기 전에 코칭할 때 전화를 했는데 저한테 계속 이제 물건 문의를 하니까 죄송스럽다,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다, 제가 건물주님 너무 귀찮게 해드린 거 아닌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전 얘기했어요. 얼마든지 귀찮게 해도 상관없다. 단 제가 이야기하고 서로 같이 상의한 부분에 대해서 너무 높게 쓰지 말고 정말 수익을 위한 낙찰을 지속적으로 한번 해보자. 그랬더니 정말 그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는 전혀 상관없다. 제가 정말 상담하는 게 귀찮았다면 저는 높게 쓰라고 해서 낙찰 받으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낙찰 받았다고 자랑할 거예요. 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럼 제가 그동안 왜 그렇게 얘기를 안 했을까요? 낙찰을 위한 낙찰이 아니라 정말 수익이 나는 낙찰을 원해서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셨겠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코칭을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양심이 있어야 된다. 제 말 한마디에 몇 천만 원, 몇 억이 왔다 갔다 해요. 정말 낙찰을 위한 낙찰을 원하잖아요? 저희 수강생들 다 받을걸요? 진짜 다 받을 거예요. 매일 받을 거예요. 근데 전 그렇게 안 해요. 그렇게 해서 마침 또 운이 좋게도 금액을 또 낮춰드렸는데 낙찰을 또 받으셨다 보니까 더 기분이 좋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어떤 데는 낙찰가의 몇 퍼센트를 막 수수료로 강사한테 지불하고 뭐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도 대표님은 전혀 그런 거 당연히 없고 오히려 좀 아끼셔라, 입찰가 좀 낮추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좀 되게 감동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번에 또 명절이었잖아요. 제가 누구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큰 돈을 보내셨더라고요, 저한테. 거절했습니다. 사실 제가 대가를 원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뭐 비용을 더 받지 않습니다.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낙찰을 많이 받는지 뭔가 곰물주님만의 어떤 비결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 비결은 일단 다가구 코칭반입니다. 이 코칭반에서는 싫어하시긴 하지만 숙제가 있어요. 매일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또 매주 해야 되는 것도 있고 조원들끼리 같이 또 해야 되는 또 미션들이 또 있어요. 어떻게 보면 좀 귀찮을 수는 있지만 그거를 계속 평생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 기간 동안에 내가 해야 그게 또 몸에 익숙해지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운동도 그렇고 음식 먹는 것도 그렇고 큰 충격이 있지 않은 이상은 안 해요. 내가 운동을 해야겠다 했는데 안 하잖아요. 근데 건강검진을 해. 안 좋아. 그럼 그때 운동을 하잖아요. 근데 투자 같은 경우도 사실 그런 주변 분위기나 환경이 조성이 되지 않으면 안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환경이 또 기본적으로 또 조성이 되어 있고, 저희가 코칭반에서는 경매 기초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경매 기초적인 부분들, 부동산 용어라든지 뭐 권리 분석, 그리고 이제 다가구 주택이니까 뭐 다가구 주택에 대한 정의, 그리고 뭐 명도, 뭐 수익률 분석하는 거, 물건을 찾는 방법, 그리고 이제 세무사님이 또 오십니다.
세무사님이 또 강의도 진행을 하고, 강의만 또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세금 상담을 하고 싶은데 내가 직접 지금 쓰고 있는 세무사한테 물어보면 세무사가 몰라요. 그러면 세무사님도 각 분야의 또 전문성을 가지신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저희 세무사님 같은 경우에는 또 부동산만 또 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다. 제가 알기로는 클라이언트 분들이 92% 이상이 다 부동산이세요. 이 97 대책이 나왔을 때마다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세무적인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도 실시간으로도 반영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계 서비스까지도 진행이 되고, 대출도 제가 다가구 주택에 관련된 부분들도 또 알려드리고 비밀스러운 것도 알려드리는데, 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희가 또 사무장님을 또 모십니다. 사무장님이 또 오셔서 강의도 진행을 해주시지만 되게 중요한 거는 입찰하기 전에 이 물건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대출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게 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은 대출 때문에 연락을 하면 다 무시당합니다. 그러니까 낙찰 받고 나서 연락 주세요 라고 해요. 얼마가 나온 줄 알아야지 낙찰을 받지. 그러니까 이게 계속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환경이 없으니까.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게 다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물건을 들어갈 때 어느 정도 대출이 나오는구나 사전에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엄청난 임팩트인 거죠. 그래서 제가 사무장님을 3년을 쫓아다니면서 부탁을 해가지고 모셔온 거예요. 그래서 더 특별한 거고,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죠. 그럼 그거를 토대로 저랑 1대1로 전화 상담합니다. 시세 분석이 어떻고 수익률이 어떻고 대출이 어떻고 자금 계획이 어떻고 얼마를 썼었을 때 얼마 투자금, 초기 투자금이 얼마 들어가고 순투자금이 얼마 들어갔을 때 뭐 보증금이 어떻게 나오고 수익률 몇 퍼센트, 순월세 얼마, 이런 것들 다 비교 분석을 하면서 인근의 매각가율이나 평당가 다 비교를 해요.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입찰가를 산정을 하니까 낙찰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정확하게는 낙찰을 받을 수 있는 확률보다는 낙찰을 받았을 때 제대로 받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낙찰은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 높게 쓰면. 근데 높게 쓴다고 좋은 게 아니잖아요. 정확하게 내가 분석한 금액으로 낙찰을 받았을 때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니까 그런 확률을 높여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걱정되는 건 뭐냐면 새로 지금 오기를 모집 중에 있잖아요. 근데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미 수강생분들도 많은데 또 이번에 모집한 사람들까지 하면은 이거 곰물주가 나한테까지 이렇게 똑같이 코칭해 줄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좀 들 것 같거든요.
사실 직원들이 해줄 수 있는 역량이면 그게 가능하겠죠. 그렇지만 저는 진짜 직접 하다 보니까 몸이 하나잖아요. 또 강의도 해야 되고 강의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이렇게 실내 촬영도 하기도 하고 야외 촬영도 해야 되고, 저도 지금 계속 입찰을 하니까 제 물건도 임장 가야 되고 입찰도 또 해야 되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코칭까지 또 하려고 하면 당연히 좀 시간적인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 모집을 계속 안 합니다. 그 기간을 2, 3개월 정도 두고 해요. 결국에는 이 한 분 한 분 케어를 해드려야 되거든요. 아예 초기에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워도 좀 정리가 안 돼요. 그래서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배운다고 해서 바로 머릿속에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배우고 나서 복습 한번 해야 되고 물건 검색을 하면서 현장 임장을 가야지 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이 또 필요하거든요. 이제 막 강의를 들으신 수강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제 정리가 없다 보니까 제가 일일이 도와드려야 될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코칭을 해서 전화를 해도 시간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제가 오래 할 경우에는 1시간 정도 통화를 해요. 그걸 1시간 통화를 하면서 제가 알려드리니까. 그런 상황에서 제가 또 다시 모집을 하게 되면 이분도 코칭이 안 되고 이분도 코칭이 안 되고 다 코칭이 안 돼요.
그래서 그 기간을 일부러 일정히 두는 겁니다. 그 2달 정도 강의를 들으시고 나서 몇 번 코칭을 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제가 전화해서 몇 프로인 거 확인하셨어요? 요거 이렇게 확인하셨어요? 하면은 바로 줄줄줄 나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수시로 모집을 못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셨던 게, 저는 다가구를 하고 싶은데 다가구만 전문으로 한 데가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되게 많았고, 다가구가 있다고 해서 강의를 들었는데 2시간, 4시간 들으니까 끝난다. 그래서 실제로 결국에는 다가구를 원하시는 분들이 제 강의를 들어 다시 오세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왜 이제 왔을까? 기본적인 부분을 알려주는 그 강의만 딱 했는데 저한테 나중에 오시더라고요. 한 2시간 들으니까 거기서 들은 내용 다 나왔다고. 참고로 제가 한강할 때 2시간은 안 하고 뭐 적게는 3시간에서 많게는 5시간까지도 한 적이 있어가지고 더 내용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아마 그래서 저희 다가구 코칭반 분들께서는 다 똑같이 저한테 상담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얼마나 이렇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덧붙이자면 지금까지 저한테 코칭을 의뢰를 했는데 단 한 분도 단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해드렸습니다. 이거는 제가 자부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코칭반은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가 있나요?
제가 요번에 다가구 라이브 세미나를 진행을 하는데요. 이 라이브 세미나에 참여해주신 분들에게만 강의를 안내를 도와드릴 거예요. 세미나를 들으신 분들만 신청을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래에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라이브 세미나 신청해주신 다음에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라이브 링크를 비공개로 따로 드릴 거예요. 그 단톡방에만 들어오실 수 있게끔. 그러면 그 링크를 누르신 다음에 핸드폰을 시청하시면 됩니다. 가끔 이제 라이브 세미나 강의장은 어딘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라이브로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집에서 편안하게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시청해 주시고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도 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의도 집에서 핸드폰으로 보면 되는 건가요?
강의 같은 경우가 저희가 오프라인 강의가 있고요, 온라인 강의가 있습니다. 나는 시간이 안 되고 거리가 좀 멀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온라인으로도 가능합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도 제가 세미나 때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모집하는 다가구 코칭반은 올해 마지막 기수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다가구 코칭반 놓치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